눈물이 난다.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랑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랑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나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 마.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바람이 분다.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랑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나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 마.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기다린 너의 태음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너만 찾아 여기 있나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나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켜지지 마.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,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감사합니다. 이 시점에 앵콜이 나와줘야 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마지막 곡은요, 저희가 이번에 어, 서울의 근로자 가요제 가서 그 대상했던 곡을 우리, 우리 킹콩과 같이 앵콜곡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저희 팀명이 미녀와 킹콩이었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자, 저희가 어, 아, 네. 우리 이 곡은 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즐겨주십시오. 네. 어, 네. 박수 쳐주시고 즐거우시면 같이 춤을 춰주셔도 됩니다. 빙고입니다. 어, 마이크. 마이크. 아, 이걸로? <laughs> 이번 주 오월 일일 날 오후 두 시 이십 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뭐 칠곡군이라고 이렇게 편집이 될지 그건 모르겠는데.